안녕 여러분. <laughs> 벌써 목이 약간 나갔죠? 어제 제가 또 오랜만에 술을 마셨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지금 정말 땡땡 부었는데 얼굴 상태가 정말 좋지 않아요. 많이 안 좋아요. 땡땡 부었어. 얘를 넣을 건데 얘는 F급해서 먹는 게 훨씬 훨씬 맛있거든요. 그리고 가위로 자르는 것보다 이렇게 손으로 뜯어야 균일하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더 바삭바삭하게 익혀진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F급을 하겠습니다. 잘 삶을 동안 요거트, 통거트볼 해먹는 게 진리지만 최대한 싹싹. 얘는 또 윗부분이라 완전 꾸덕해. 미쳤다. 제가 사랑하는 냉동 바나나. 얼굴이 진짜 땡땡 부었다. 제가 이렇게 아침을 먹겠습니다. 확실히 다크초코 퍼진가? 맛이 그거라서 거의 달지 않아요. 여러분, 이 냉동 바나나가 진짜 요거트랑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안 드셔보셨으면 꼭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어. 아, 진짜 개맛돌이 좋아. 근데 얘는 진짜 단맛이 없다 거의. 아무튼 맛있게 먹겠습니다.
홈페이지 직접 그거 한다고 이거는 그냥 냉동 크루아상
일하고 왔습니다. 조금 불렸고 이게 탄수가 35g인데 당류가 1g 밖에 안 되고 식이섬유가 7g. 근데 단백질은 23g이나 들어있고 비타민들도 들어있고 식단으로 되게 좋은데요, 여러분? 일단 맛있어요. 이제야 붓기가 조금 사라진 것 같아요. 이 안에 요거트 말고 얘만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제가 이 오토에 써있는 레시피처럼 하지를 않았어요. 거기서는 요거트랑 우유랑 같이 섞어라 했는데 제가 우유만 섞고 그 위에 요거트 그냥 얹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아래만 먹으면 좀 부족한 맛이 나긴 해요. 이렇게 요거트랑 같이 먹으면 훨씬 맛있어지고, 또 이거 안에 오트밀이다 보니까 그냥 크림 같은 느낌이지만 씹히는 맛도 있어서 좋아요. 제가 오늘 4시에 친구들이랑 이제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점심을 닭가슴살 이렇게 먹고 가면 저 너무 빵순이니까 100% 디저트를 조절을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점심을 뭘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디저트스럽지만 건강하게 먹자 해서 오늘의 점심이 이렇게 정한 건데 되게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일단 전 요거트가 너무 좋아요. <laughs> 왜 안 질리는 거야 도대체?
영상이 구해. 얼굴 먼저 한번 확인해봐.
머리 좀 휘날리게 해줘. <laughs> 테니스 아레나. 우와, 내가 이런 테니스장을 다 와보다니. 여기가 그 유명한, 따라란. <laughs> 너무 예쁘잖아?
진짜 와, 이거 밖에 이게 실내? 우와, 실내보다 밝은 느낌. 너무 좋아. 우와, 미쳤다. 여기는 르꼬크 테니스장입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응답아, 응답아. 오줌 쌀 때 안 됐나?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근데 항상 보면은 첫날에 조금 잘 못 사긴 했지, 항상.
어, 그랬던 것 같아.
그치, 조금 그래도 적응.
출근을 했습니다. 머리색이 점점 다시 조금씩 노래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화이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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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지 마. <laughs> 더워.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줘. 주세요. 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이야. 어이다. <laughs> 어? <laughs> 응? <laughs> 이렇게 들어있어요. 오늘은 레이지가 없어서 룩트. 이리 와. 응답아. 먹을 것도 안 주면서 얼굴만 들이대라고. 나쁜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오래된 스콘이라 일단 먹어보고. <laughs> 쏘리, 응답 쏘리. 너무 맛이 변질됐으면 딴 걸로 바꿀 거예요. 람코 반죽. 꿀 젤리하고 그랬더니 새로운 맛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다 사봤어요. 저녁을 먹으려고요. 단호박이랑 같이. 이게 닭가슴살 볼이 딴 거 먹어봐도 여기만큼 맛있는 게 없더라고요. 성분도 좋고 해가지고. 맛있다. 진짜 제일 부드러워요. 아, 정신없어.
응답이야 여행 시작. 한 명도 빠짐없이 이렇게 또 반겨줘야 돼. 우리 응답이 너무 착해가지고.
아니, 아까도 지민아 갔다고.
찡찡대?
겁나 찡찡대.
아유, 우리 응답이. 자, 이렇게 비 오는 날 다들 목숨 두 개 챙겼지?
우리 오늘 한 번 죽고 내일 다시 태어나자.
<laughs> 자, 가보자. 어떻게 붙여야 잘 붙일까? 하나 더 뜯어, 주모.
X자로 붙이면 돼. <laughs> 진짜.
비 거의 안 온다.
이제 조금 아까가 제일 max야.
와이퍼 되겠는데?
이제 그칠 거야.
오케이, 가볼게요.
<laughs> 어우, 너무 빨라요. 천천히 밟아도 돼요.
2차선 도로로 갈게요. 뒤에 차 안 와요.
<laughs> 귀여워. 우리 애기.
자, 앞으로 쭉.
누나들 다 어디 갔어? 그치? 응? 누나들 어디 갔지? 어디 갔을까, 우리 누나들이? 응? 그쪽으로 갔는데 휴게소 쪽으로. 궁금해? 어디 갔는지? <laughs> 뭐 봐? 뭐 봐?
우리 뭐 샀냐면 닭꼬치랑요 소떡소떡을 샀습니다.
아주 난리가 났어.
미친, 너무 배고팠어.
진짜.
이거 한 입에 넣어줘야 되는 거 알지?
아니.
아, 소떡소떡은 진짜 진리야. 저희가 너무 배고팠어요.
벌써?
3시야. 근데 다들 점심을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그저 오는 생각에 두려움에 떨다가 계속 쳐다봐. 어디 갔는지.
응답은 미안해.
미안해. 조금 기력 보충을 하고 출발해야겠어.
맛있어. 진짜 맛있다.
맛있지?
왜 엉덩이도 간식 하나 줘.
간식 3개 줬단 말이야. 감사합니다.
왜 반응을 안 해?
매마. 아, 이제 좀 살겠다.
음.
너무너무 집중해가지고 더 갑자기 이제 안심되니까 뭔지 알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지금 긴장 풀리면서 진짜 완전.
확 배고프고.
와, 진짜.
진짜 추억의 맛.
자기 반응이 좀 걸리고 있냐?
추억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아니, 이거 고를 때 내가 살짝 약간 그래서,
아, 힌트 줬었어?
눈치 줬어? 살짝 눈치 줬지? 야, 누가 이렇게 똑똑하게 컨디션 같은 것도 샀어?
우리지.
너무
아유, 기본이지.
우리 찐찐이잖아.
똑똑해. 진짜 너무 똑똑해.
자, 그럼 저희 이제 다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갑시다.
인호 화이팅!
희나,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긴장한 인화.
살짝 금요일부터 아침에 나.
내가 친구들은 처음 태워봐가지고
저도 무서워요.
우리 오늘 이 영상이 마지막이 되지 않도록
하나, 둘, 셋, 화이팅!
와, 근데 진짜 날씨 살벌하다.
진짜. 흐린 그 잡채.
우리 가보자.
가보자. 우리 응답이 신난다. 아,
응? 응?
너무 맛있겠잖아. 야, 냄새 돌았어. 와, 고기도 들어갔어. 진짜 레알 엽떡인데?
당연하지.
폼 미쳤다. 자, 여러분 배포 시간 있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다들 준비되셨죠?
예, 우리는 더 마시기 위해서 먹는 거라는 거 꼭 강조 부탁드립니다.
아, 그렇죠. <laughs> 술 제조 들어가십니다.
아이고, 소스 좀 쓰겠는데?
자자.
저거, 그래, 다 같이 쓰자.
그치, 다 같이 쓰자고?
야, 그 골로 가란 소리 아니야, 이거?
아니,
와, 진짜 응답이 데리고 여행 오다니.
그니까 너무 신기해.
진짜 기적 같아.
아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 야, 소맥 잘 만다, 얘지?
그래, 맛있다니까?
그렇지.
나쁘지 않다?
녀석들아.
맛있.
정답이야.
안녕하세요.
응답이에요.
응답이에요.
맛있겠다.
고기, 소스랑 해가지고. 이랑 해서 양배추랑.
야, 하나도 안 매워. 응답 이거.
하나, 하나, 둘, 셋.
고기하고
고기 너무 맛있다.
여름을 위한 식단.
나이스. 다들 있어. 아, 역시 캠핑엔 고기야.
오.
자, 왼손엔 또 고기 준비, 오른손엔 술 준비해주세요.
자. 아, 왼손이요, 왼손이요? 예.
우리 응답이도 짠!
준비 완료. 짠.
짠! 짠! 아, 오케이.
아유, 좋다.
올해 중반까지 잘 달렸다.
진짜 무섭네.
또 이런 얘기 해줘야지 또.
근데 중반도 넘었어.
시간이 진짜 너무 빨라.
그치. 어제도 그 얘기했어. 너네는 연말이 몇 월 기준이야? 뭔가 언제부터 뭔가 연말 느낌이 나?
난 10월.
10월.
왜냐면 10월부터 이제 연말을 생각하면 벌써 연말이 또 와.
그러니까 나는 12월이라 했거든? 근데 오빠는 9월부터 딱 연말 느낌이 난대.
준비하는 거. 아니, 왜냐면 솔직히 실질적으로 따져보면 10월, 11월, 12월 딱 끝나면 한 해가 끝나는 거야.
준비를 하고. 그치. 근데 나는 뭔가 이제 막 다 같이 진짜 야 파티하자 이런 게 12월에 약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11월, 12월 이런 생각.
많고. 그러니까.
근데 요새는 사실 한 달이라는 게 너무 빨리 가.
그건 그래.
다음 달이라는 거를 생각하면 이미 그 달의 말이 돼 있는 거야.
아,
맞아. 나 미쳐버리겠어.
진짜로.
진짜 이렇게 우리의 28, 9이 끝이네.
나 미치겠어.
난 너무 기뻐. 근데 그래도 내가 술을 배우게 돼서 너네랑 이렇게 술을 마실 수 있는 게 된 게 너무 기뻐.
근데 나만 해도 진짜
저도 진짜 안 하고 싶어.
자, 거울 보시고요. 자, 손만 해볼게. 찌르고.
찌르고.
그러니까 봐봐. 손에 끝까지 엣지를 살려, 힘을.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 T.
그 다음에 T. 뛰면서. 그러니까 발이 계속 하나, 둘, 셋, 넷이야.
아, 발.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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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아, 넷.
발은 맞춰, E, T, A. 좋아! 하면서 뒤로 가. 아, 그러니까 하트가 아니라요. 와 느낌으로 뒤로 와. Say 한 다음에.
야야야, 정신 차려.
아니, 내가 웃기잖아. 넌 혜린이야.
아, 야, 나 정신 차려.
너 혜린, 넌 강고양이라고.
알았어.
자, 누구보다 더 super shy, super shy, make you mine, make you mine. shy. 왼쪽! 샤이. 오, 우열을 가릴 수가 없는걸? <laughs> 오.
응답아, 혼내줘.
야, 응답아.
응답아 잘 봤잖아. 우리 잘 했잖아.
응답아.
예지 누나요. 그치.
짠!
와우, 2차 시작. 아유, 맛있네.
오, 맛있다.
냠냠.
딱 지금의 안주들과 자 좋다.
상큼해, 상큼해.
음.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짜증나.
너무 귀엽잖아.
이런 것도.
아그 아픔했짱. 예뻐. 응답아 뭘 먹어? 아,
Good morning.
가자. 렛츠 띠띠.
아, 이게 못 와서 그래, 내가. 아, 내가 못 와서 그래. 무서운가 봐. 응답아, 사랑이 어떻게 그렇게 변해? 너 진짜 알았어.
쭈구리 같아.
응답? 응답
그녀를 바라보는 응답이의 뒷모습.
응답아, 너께 없는 게 너무 슬퍼요. 이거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